예, 오늘은 엔부 사과 삼 년생 자근묘가 입고되어서 간략하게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지금 이건 분 뜬 건데요. 주트 테이프랑 주트 로프로 작업을 한 건데, 고객님들이 가장 물어보시는 게 이걸 이제 클러줘야 되냐. 예를 들어서 이제 고무바로 묶여 있으면은 고무바는 풀어주시는 게 좋고, 천연 밴드는 다 저 자동적으로 썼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습니다. 이 분 작업한 거 같은 경우는 그대로 이제 식시하셔서 이제 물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결실주니까요. 가정에 이제 소량으로 이제 한두 주 심으신 분들은 내년 되면 이제 결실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